여기엔 포장마차가 없는 거야? 임무에 집중해줬으면 좋겠어. 잘 왔어. 안 그래도 부르려던 참이야. 까투리 기능 확장판이 신서울 지부 지하에 배치된다지? 이걸로 보안상의 불안한 이슈 하나는 제거됐어. 하지만 아직 불안한 부분은 더 남아있어.
뭐가 그렇게 불안한 건데?
거짓의 옥이 엄중하게 보관되어 있다고 했지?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이야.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거짓의 옥은 특수금고 안에 보관되어 있어. 그 특수금고는 모든 종류의 외부 접근으로부터 차단되어 있지. 열 수 있는 건 오로지 신서울 지부 지부장뿐이지만 지부장이 그 금고를 실제로 연 적은 한 번도 없어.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지난 십팔 년간 한 번도 열리지 않았다고 알려진 금고라면 정말로 그 금고 안에 거짓의 옥이 있는 게 맞는 걸까? 그 사실을 증명할 수단이 하나도 없다는 것. 그게 가장 불안한 부분이야. 임무에 집중해줬으면 좋겠어.
음, 보나야, 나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금고가 십팔 년간 안 열렸다면 그 안에는 십팔 년 전에 넣은 물건이 그대로 있는 게 맞잖아? 근데 왜 거기에 진짜 그 물건이 있는지 불안하다는 건데?
하, 그 부분은 나도 동감해. 하지만 알고 있지? 신서울 지부의 파벌 싸움. 김유정 임시지부장님의 반대파가 이 기회를 이용하고 있어. 명확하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걸 지키기 위해 인력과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임시 지부장이 와서 직접 금고를 열고 안에 지켜야 할 물건이 있는지 증명해야 하는 게 아니냐.
와, 그거 너무 트집 잡는 거 아니야?
하지만 아예 일리가 없는 이야기도 아니야. 지금은 이곳저곳에서 인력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니까. 우리 입장에서야 거짓의 옥이 아자젤의 목표라고 알고 있지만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에 뭐가 든지도 알 수 없는 금고를 지키러 시간과 예산을 낭비한다고 볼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 금고를 열어봐야 해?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겠지만 그걸 실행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신서울에 없는 상태야. 김유정 임시지부장님. 그분이 계셔야만 금고를 열 수 있어. 하지만 들리는 바에 의하면 김유정 임시지부장님은 지금 부산에서 한창 작전을 진행 중이셔. 생명이 위험하다는 소문도 있고.
아, 매니저 언니, 괜찮으려나? 요즘은 톡해도 확인 못하던데.
어? 비상회선이잖아. 잠깐만. 여보세요? 네? 누, 누구시라고요? 아, 알겠어요. 지금 곧 현장으로 갈게요. 큰일이야. 기, 김유정 임시지부장님한테서 직통 연락이 왔어.
응? 지금? 이렇게 완벽한 타이밍에?
그래. 게다가 지금 엔디피 근처에서 길을 헤매고 계시대. 아, 아, 함정일지도 모르지만 일단 현장에 나가서 상황을 확인해줘.
응, 나한테 맡겨줘.
기대해도 좋아. 우리가 널 전력으로 서포.